연립방정식에서 간단한 스킬, 팁 정도 생각을 해보면 얘가 로그 x의 2의 제곱이라서 2가 앞으로 내려서 2가 될 거고, 얘는 로그 y의 2가 될 거고 이렇게 되고요. 16은 2의 4승이니까 4가 내려오게 되면 4의 로그 x의 2가 되고, 8은 2의 3승이니까 3이 내려오고 로그 y의 2가 되고, 이런 형태로 표현이 가능하죠. 얘를 풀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꼭 x를 위로 올리고 싶죠? 만약에 얘를 2의 역수를 뒤집어서 로그 2의 x분의 1, 로그 2의 y분의 1 이런 형태로 만들고 로그 2x의 1, 로그 2의 y분의 1, 굳이 뒤집으면 역수가 되니까 계산이 그렇게 좋지는 않죠. 만약에 이렇게 적었다 그러면요, 이 전체를 하나의 미지수로 잡아야 돼요. 얘도 마찬가지로 얘를 large x, 얘를 large y 이런 형태로. 그럴 거면 여기서 차라리 그냥 얘를 치환하는 거랑 같은 개념이에요. 얘랑 얘를, 얘랑 얘를. 그래서 로그 x2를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생각하는 거죠. 얘를 a라고 치환하고 로그 y의 2를 b라고 치환한다 그러면 식 자체가 어려운 건 아닙니다. 얘는 2a의 마이너스 b는 2가 되고 4의 a에 더하기 3b는 마이너스 1이 되고, 요거 연립하는 건 어렵지가 않죠. 연립 계산은 생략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풀어보면 a는 2분의 1이 되고 b는 마이너스 1이 되고요. 근데 a가 뭐냐 그러면 a가 로그 x의 2였고 얘는 로그 y의 2였습니다. 이제 얘를 역수를 뒤집으면 되죠. 그래서 로그 2의 x는 2라고 하면 되고 x는 2의 2승이니까 4 하면 되는 거고, 얘 뒤집으면 역수하면 로그 2의 y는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y는 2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 2분의 1이 되는 거고, 이런 형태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가 알파가 되고 얘가 베타가 되고 최종적으로 알파 베타는 2라고 할 수 있습니다.